여러분은 과거를 알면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거로 미래가 예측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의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그 말은 맞는 말인데 틀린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틀린 말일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간단한 팩트로 과거는 실존했던 거잖아요. 그렇게 가정했을 때 과거고 미래를 예측 가능하게 만드는 한 가지 조건은 하는 행동이 과거와 똑같을 때 경우입니다. 하나의 예시를 들어줄게요. 한 고등학생이 학교에서 행실이 좋지 않았어요. 정말 힘들어했고 한 부모 가정에서 자란 아이였죠. 그 아이는 어머니와 약속을 합니다. 미국의 에스에이티 시험을 보기로 한 거죠. 그렇게 그 학생은 오월에 시험을 치게 되었고 당연히 좋은 결과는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유월 어느 날 시험 성적이 나왔어요. 여러분이 에스에이티 시험에 대해서 잘 알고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수학 부분과 언어 부분이 있습니다. 각 팔백 점 만점이며 총 천육백 점 만점이죠. 하지만 그 학생은 교과 성적도 바닥이라서 그냥 시험을 본 것에만 의미를 뒀었죠. 하지만 그는 천사백팔십 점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시험을 본 그 학생도 놀랐죠. 그 점수는 정말 똑똑한 학생들의 점수인데 정말 이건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 학생이 그 점수를 받자 어머니는 당연히 아이에게 물어봤습니다. 너 컨닝했니? 학생은 컨닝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작아서 보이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자기 실력대로 문제를 풀었던 거죠. 그 후 그가 결정한 행동은 자신이 똑똑하다는 걸 알아차리고 남은 학기 마지막까지 꼬박꼬박 수업을 들었습니다. 매일매일 학교를 나가다 보니까 놀던 친구들과는 멀어지게 되었고 교실의 선생님들은 이 학생은 우리가 알던 아이가 아니라 원래 정말 똑똑한 아이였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선생님과 친구들에게 다른 대우를 받았죠. 그 학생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전문대학을 진학한 다음 위치타 주립대학을 나와 아이비 리그도 나왔어요. 그 후 잡지사를 차려 크게 성공했죠. 아버지의 이런 이야기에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그 남자는 원래 똑똑한 사람이었고 에스에이티 시험으로 가능성을 찾았네요. 근데 아버지는 아니라고 하더군요. 아버지가 해준 이야기는 놀라웠어요. 아버지가 말하길 그가 성공한 후에 십이 년이 지났는데 뉴저지의 프린스턴 대학으로부터 우편을 하나 받았더래요. 대수롭지 않게 여기던 우편이었는데 다음날 그의 아내가 우편을 건네줬고 우편을 확인했는데 그 우편 내용엔 에스에이티 시험에 관한 것이었고 그가 고등학교 때 본 시험을 다시 확인해본 결과 주최 측 실수로 열세 명의 학생에게 잘못된 점수가 전달되었는데 그 열세 명 중 한 명이 본인이라는 사실이었죠. 그리고 그의 점수는 원래 천사백팔십 점이 아니라 칠백사십 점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들은 그가 말하길, 사람들은 내 인생이 천사백팔십 점을 받고 바뀐 줄 알지만 사실 진실을 말하자면 인생이 바뀐 시점은 천사백팔십 점을 받은 학생처럼 행동할 때부터였고, 그 행동은 바로 학교를 매일매일 가 수업을 듣기 시작한 것이었어요 라고 얘기했습니다. 요약해보자면 말하는 언어는 강력하고, 두 번째는 우리의 행동은 성공과 정말 밀접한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감정이 행동을 컨트롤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사실상 반대로 되어야 하는 건데도 말이죠. 행동이 바로 당신을 바꾸는 겁니다. 제 아버지가 저에게 가르치려 했던 건 언어의 힘뿐만이 아니라 바로 행동에 관한 겁니다. 그러므로 과거에 대한 경험이 우리의 미래를 예측하게 하는 게 아니었던 거죠. 그게 제가 말하는 생각법이에요. 그리고 단순 생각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 혹은 습관, 그리고 우리가 하는 말들, 결과적으로 당신의 행동이 미래의 당신을 바꿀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질문으로부터 시작되죠. 자신이 뭘 원하는지, 왜 원하는지, 그리고 왜 아직 가지지 못했는지, 어떤 희생을 해서 가지고 싶은지까지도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로는 목표를 매일 적는 것도 매우 가치 있는 일입니다. 최대한 간결하게 말이죠. 세계 최고의 운동 선수들에게 배운 건데, 장을 보러 마트에 갔을 때 여덟 가지 구매할 리스트를 가지고 가면 쇼핑은 오 분 안에 끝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리스트 없이 장 보는 건 이십 분 이상이 걸려요. 필요 없는 것들을 보게 되니까요. 마찬가지로 장을 볼 때 리스트가 유용한 것처럼 우리의 일상생활 등 모든 면에서 유용하겠죠. 그게 바로 우리가 학습해야 하는 행동이에요. 자기계발의 가장 기초적인 거죠. 간단하지만 어려운 과제이고 또 가장 이게 중요하기도 합니다. 확언을 하는 것과 내면을 바꾸는 것은 물론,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시작이 아니라 제발 이상한 혼잣말을 하지 말고 내가 지금 무엇을 하느냐가 미래에 내가 누가 될지 결정하는 겁니다. 감정을 다스리는 법, 삼 분짜리 뉴스를 봐도 그 일이 일어날 확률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부정적인 뉴스는 하루를 망친다고요. 그러니까 제발 우리가 컨트롤 가능한 게 뭔지 생각해 보세요. 집에 가서 무엇을 볼 건지, 출퇴근길에 무엇을 들을지, 전화로 누구와 대화를 할지, 그리고 당신이 무슨 혼잣말을 할지 항상 생각하세요. 그 모든 것들이 더해지고 변하게 되는 우리의 행동이 성공을 만들어 갈 겁니다. 여러분이 무력감을 느낄 때 희망도 사라집니다. 저는 제가 제 행동을 제어할 수 있다고 느껴요. 암투병 했을 때도, 인생의 고난이 찾아왔을 때도 말이죠.
전 그런 부정적인 상황에도 분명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가짐이 정말 정말 도움이 되죠. 그렇게 내 행동에 도움이 될 때 비로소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아버지가 가르쳐 줬습니다. 희망을 습관으로 만들라고 말이죠. 그리고 희망이라는 것은 우리가 가진 가장 강력한 치료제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정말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요. 무조건적으로 믿어야 합니다. 어떤 상황이 닥치더라도 미래는 내 행동으로 만드는 거라고 말이죠. 그렇기에 어떤 걸 말해야 할지, 말하지 않아야 할지, 어떤 걸 먹을지 말 건지, 어떤 영향을 받아들일 건지 않을 건지, 무엇을 볼 건지 들을 건지 말 건지, 그 결정들이 당신을 만듭니다. 당신의 행동이 바로 당신을 바꾸는 겁니다. 당신의 더 나은 인생을 위해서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